제가 스트레스를 너무 심하게 받는 거예요. 약간 화가 그 장애인센터 가면, 해피하우스 가면 화가 치밀어 오르고 말하기도 싫고 화가 계속 나는 거예요. 그 선생님 때문에. 그 선생님이나 회원들한테 화가 나는 거예요. 화도 나기도 하고 스트레스 너무 받고 그 감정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괴롭잖아요. 거기 가는 게 내가 재활을 하고 뭔가를 배우고 얻어가야 되는데 내가 늘 스트레스만 받고 가니까. 그래서 저 선생님한테 얘기했어요. 저는 센터를 가는 이유가 편하고 집보다 편하고 집처럼 편하고 약간 뭔가를 배우러 가고 뭔가 하나를 더 배우러 가고 그런 곳이어야 되는데 <laughs> 솔직히 욕하긴 했는데 편하지 않아요. 이제 편하지 않고 힘들고 괴로워요. 그래서 센터를 안 다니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기간을 바꿨어요. 바꾸고 아예 생각을 자체를 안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러면 저는 약간 힘든 감정이 약간 오래 가진 않는데 저는 오래 가진 않고 길어봤자 한두 시간 가는데 그걸 그 구독자분들은 보는 게 그 힘든 부분 단면만 보잖아요. 제가 그 부분만 얘기하니까 그런 것도 있었고, 그래서 이 영상을 찍어서 내가 힘들어하는 건, 내가 힘들어하는 이 부분은 약간 증상일 수도 있고 이제는 그런 센터를 안 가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, 내가 이제 뭐라 해야 되지? 내가 이제 그 센터를 안 가고 한 6월부터 강아지 장난감 만들거든요. 강아지 장난감을 만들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 하고 내년부터 다시 장애인들이랑 여러 가지 장애가 있는 분들이랑 섞여가지고 프로그램을 할 예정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때 되고 이번 주인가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쯤에 저는 약을 안 먹거든요. 약을 거의 많이 안 먹어요. 그래서 거의 주사로 하는데, 주사를 맞는데 한 달에 한 번 맞는데 한 달에 한 번 맞아요. 그래서 30일이나 31일 날 가야 되는데 앞당겨 갈까요? 앞당겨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왠지 저한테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내가 생각도 너무 그 생각이 잠겨있고 계속 해가지고 30일에 가야 되나? 그렇게 30일에 갈까? 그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막 정신병원 입원하거나 그 정도는 아닌데 좀 걱정되신다 하니까 솔직히 좀 악플인 줄 알고 니네는 정신병원에 들어가라 뭐 그런 얘기인 줄 알고 뭐야 했는데 알고 보니 팬 구독자분이 있어서 그런 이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서요. 아, 팔 아프다. 팔 아픈 팔은 아닌데 약간 저리긴 합니다. 토토랑 마지막으로 인사할게요. 안녕. 좋은 밤 되시고요. 좀 이따 봐요.